안녕하세요, 이모들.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제가 요즘에 소름 끼치게 바빴어요. 진짜 이 영상을 몇 번이고 찍었었는데 그거를 이제 편집하려고 하면 자꾸 새로운 사건들이 터지고, 그것도 정리하고 난 뒤에 또 영상을 찍어가지고 또 편집하려고 그러면 또 사건이 터져가지고 시간이 없게 되고, 또 사건 터지면 제 인생이 달라지는 거니까 제가 올렸던 근황이 아무 의미가 없게 돼가지고 계속 영상을 올리는 걸 좀 어쩔 수 없이 미루게 됐어요. 그래서 지금 사건들이 이제 대충 다 끝나고 아마 한동안은 사건이 안 터질 것 같은 예감이 들어가지고 조금 용기를 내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. 또 사건 안 터지겠지? 하고. 그리고 지금 이제 이후에 사건이 터져봤자 이제 제가 엄청나게 좋아할 일밖에 안 남아가지고 일단은 여기 이사온 이 집이 제 시각화 무수히도 많이 이루어진 집이에요. 제가 18년도에 시각화했던 거 말고도 진짜 초등학생 때, 중학생 때쯤에 했었던 시각화도 이루어졌던 곳이고, 그거는 얼마 전에 영상으로 올렸었거든요. 그거 포함해서 물어보사도 나갔었고, 그거 말고도 지금 두 개, 총 4개인가? 총 4가지의 시각화가 이루어졌던 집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한테 상당히 뜻깊은 집인데 아마 이 다음 영상은 배경이 바뀔 수도 있어요. 제 다음 시각화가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무지하게 설레고 막 벅찬 하루하루를 기다리고 있어요. 제가 그때 시각화 했었을 때, 18년도에 시각화 했었을 때 제가 이제 시각화 못한 사이사이 일들은 전부 제 사주로 채웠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모든 일들을 다 시각하지를 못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래, 나는 내가 시각하지 못한 일은 내 사주대로 가라고 설정을 했었고, 그래서 제가 계속 사주를 계속 보고 있는데, 제가 24년 1월 24일 전까지는 좀 일이 안 풀리는 시기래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걸 믿고 지금 24년 1월 24일까지 기다리고 있는데, 아마 다음 영상도 아마 그 뒤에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요. 난 지금 이거 찍고 있는 거는 무엇인지 물어보사를 영상이 올라오기 한 3일 전쯤이고, 이때까지 일들을 잠깐 정리해가지고 말씀드리려고 했었는데 다음 시각화를 기다리려고 하면은 그 얘기를 풀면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나는 제가 아무 얘기도 안 하고 담을 거예요. 일단 저한테 아주 기쁜 일이 여러 가지가 일어나기를 기다리고 있다. 그런 상황인 것만 말씀을 드리고, 그동안 너무 소름 끼치게 바빴어가지고 제 근황을 안 올렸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만 간략하게 올리고 영상을 끝마치려고 해요. 그래서 제 영상이 안 올라왔다고 해서 뭐 걱정하거나 그러지는 말아주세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말할 게, 제가 이제 계속 마지막 사업 동료를 구하고 있다고 했었잖아요. 근데 그 한 분이 계속 안 나타나고 계셨거든요. 근데 얼마 전에 저한테 찾아왔었어요. 저는 지금 그 사업 동료를 오픈 채팅방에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, 저는 오픈 채팅방 맞는지도 몰랐었거든요. 근데 거기에 갑자기 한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이때까지 생각했던 거랑 똑같은 사람인 거예요. 진짜. 그래가지고 그 사람한테 사업을 제안했고, 저랑 같이 일할 동료가 돼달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분은 흔쾌히 좋다고 하셨어요. 근데 제가 제 특징이 물어보지 않으면 아무것도 말씀을 안 드리거든요. 그냥 저는 알고 있는 게 진짜 무시하게 많기 때문에 뭘 말씀드려야 될지 도저히 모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질문을 해주셔야지 그분이 궁금하시는 걸 딱딱딱 집어내가지고 제 뇌 속에 다 꺼내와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, 그분은 저한테 아무런 질문도 안 하셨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제 사업에 대한 것도 아, 그냥 제 영상을 보신 분이었었구나 하고, 그래서 궁금한 게 없으셔서 안 모르셨구나 하고 그냥 있었는데, 아무 설명 안 드리니까 그분이 겁을 먹고 나가시더라고요. 자기는 못하겠다고. 그래서 이것도 제가 시각화를 했던 거예요. 그분이 건강이 많이 나쁘신 분이셔서 제가 아무 설명도 안 드리면은 겁먹어서 나가실 거다. 근데 제가 아마 영상으로 돌아오시기를 원한다고 올리면 그분이 돌아오시는 걸로 시각했었는지 아니면 그분의 사주에 따라서 알아서 돌아오시기를 시각했었는지 그거는 명확하게 생각이 안 나요. 그래서 일단 제 자신 시킨 대로 갑자기 저 10분 전까지 피곤해서 자고 있었거든요. 요즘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 덕에 몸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래서 잠 깨자마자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분한테 제 채널도 가르쳐 드렸었으니까 아마 네오님이 이걸 보신다면 다시 그 채팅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뭐 의문이신 거? 알고 싶으신 거? 걱정되는 거? 그건 어떻게 할 거냐? 저거는? 이거는? 제 사업을 할 역사에 대해서라든가 하여튼 뭐든지 다 이게 떠오르는 것도 그냥 대충 질문을 주셔도 제가 찰떡같이 알아듣고 답변을 해드릴 거니까 제발 알고 싶으신 거는 저한테 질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그분이 뭘 궁금해 하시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 어떠한 것도 먼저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요. 제가 아무 질문 없이 설명을 드리기 시작하면은 진짜 길어져요. 한 3일, 4일, 5일, 일주일 동안은 그냥 저 혼자 떠들어야 될 정도의 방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26년까지 천천히 알아가야 되는 거거든요. <laughs> 너무 많아서 제가 그렇게 시각화를 했었고, 그래가지고 26년까지는 일단 네오님이랑 저랑 알아가는 시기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질문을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 네오님한테 편지까지 쓰고 저는 일단 내년까지는 영상을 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